아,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예.
반갑습니다.
뭐 인사는 이미 여쭸으니까 바로 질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당내 지금 후보 적합도를 묻는 각종 여론조사에서 박형준 후보에게 아직까지 다소 뒤지는 걸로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역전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네,
이언주가 아니면 안 되는, 이언주라야만 되는 이유가 있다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 예. 몇 가지 있는데요.
예, 예.
우선 정권 교체 교두보를 마련해야 된다.
음,
그죠? 이번 선거를 통해서. 그럼 뭡니까? 이제 이 시장이 되고 나서, 1년 후에 대선이 있는데, 이 시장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대선에서 우리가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거죠, 부산이. 그래서 이 이제 무늬만 국민의힘 시장 가지고는 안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시장이 딱 되고 나서도 중심을 잡고 민주당의 시의회가 민주당에 의해 장악돼 있어요. 그리고 구청장도 대부분 민주당이에요. 그럼 여기서 시장이 된 사람이 중심을 딱 잡고 결집을 시키고 그 다음에 사실 교두보 마련을 해야 돼요. 그래서 민주당 중심이 되어 있는 각 지역의 조직들을 어쨌든 간에 우리가 대선 치르기 좋게 교체를 해내야 되는 거죠.
음,
그래서 그런 면에서 상당히 강단이 있어야 정권 교체에 도움이 된다. 무늬만 국민의힘 시장 가지고는 곤란하다라는 게 첫 번째. 그러면 그게 이언주냐 아니면 다른 사람이냐 했을 때 아마 <laughs> 대부분 이언주를 얘기하지 않겠나. 그 다음에 자, 이게 심판 선거잖아요. 심판 선거. 그 정권 심판.
음.
저는 이제 계속 문재인 정권하고 이 대립을 해왔죠. 그래서 아주 대표적인 반문, 그 반문의 어떤 뭐라고 해야 되죠? 뭐 전사 내지는 이제 반문 정치인인데 반문 반 운동권, 운동권 밑에 세대로서 운동권의 민낯을 계속 주장 문제 제기해 왔단 말이죠. 그러면 이 반문 반 운동권의 선두주자다 제가. 그래서 그렇게 활동을 해온, 그리고 민주당에서부터 그 위선을 계속 얘기하면서 이것을 계속 고발해온 이언주라는 사람이 이 선거에서 당선되는 그 사건, 그 자체가 굉장한 어떤 상징적 의미가 있다. 그게 바로 이언주의 당선이 바로 정권 심판이다. 또 하나가 이제 오거돈 심판이죠. 성추행 심판. 자, 성추행으로 물의가 일어났는데 이 시장이 당선된 사람이 뭘 해야 됩니까? 그 성추행 사건에 대해서 사실은요, 수사가 아직 안 끝났어요. 자, 수사에 적극 협조하면서 성추행 사건 그리고 그 주변에 이것을 은폐한 정황들에 대해서 저는 심판을 하고 청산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걸 누가 할 수 있을 것이냐? 적임자가 바로 이언주다.
그래서 정권 교체 교두보, 정권 심판, 그 다음에 오든 심판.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뭐냐면 부산 경제를 살릴 사람인데, 이 부산 경제는 산업 전환이 이제 핵심이죠. 그럼 산업 현장에서 실물 경제 전문가로서 기업의 임원으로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사람들 중에서 저처럼 이제 실물 경제 분야에서 현장에 있었던 사람은 제가 유일하다. 가능성이 있는 사람 중에서 그렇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제 침체되어 있는 부산의 경제를 살릴 사람도 이언주다. 예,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뭐 말씀 잘, 예, 한번 말씀하십시오.
또 하나 있네요. 하나가 빠졌어요.
예.
그 부산이 사실은 이제 이 기득권 카르텔이 굉장히 공고하고 그 대표적인 사건이 LCT 사건, 그리고 최근에 터진 전봉민 사건이죠. 그래서 정, 관, 또 경 이렇게 다 또 카르텔을 형성하고 있다. 그래서 이 어떤 이제 산복도로 같은 경우에도 서민들이 굉장히 힘들게 살고 있는데 그 앞을 가로막고 있는 커다란 이 주상복합의 인허가가 쉽게 나는 이런 상황들에 대해서 비판적인 얘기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부산의 이 기득권 카르텔로부터 자유로운 사람, 부산에서 태어나고 부산에서 자라고 부산의 애정을 무한히 갖고 있고 책임감 갖고 있지만 부산의 정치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부산의 이해관계에 연루가 안 돼 있는 사람, 그 제도권 안에, 그래서 기득권하고 거리가 먼 사람, 그게 유일하게 사실 여야 떠나서 이언주입니다.
부채도 없고, 그죠?
제가 부산의 기득권을 넘어서서 부산에서 새로운 정치 세력을 형성하겠습니다.
예. 그런 경쟁력에도 불구하고 당내 일각에서조차 표 확장성 문제가 아직까지 좀 논란이 되고 있거든요.
네.
이런 우려를 깨뜨릴 수 있도록 이번에서 명쾌한 입장을 좀 다시 한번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네. 표 확장성이야 뭐. 어차피 제가 2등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2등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제가 부산에 와서 정치도 안 했는데 부산에서 정치도 안 한 사람이 2등을 한다. 그 자체가 확장성을 보여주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후보가 되는 순간 저는 엄청난 확장력이 발휘할 것이다. 왜냐하면 저는 어떤 진영에 속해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제가 과거에 MB 정권이나 박근혜 정권 출신이 아닙니다. 저는 민주당 출신인데 민주당의 문제를 지적하면서 민주당과 싸워왔어요. 수많은 국민들이 과거에 민주당을 지지했는데 지금 배신감에 아주 분노하고 있거든요. 그 국민들하고 저하고 똑같은 입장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존의 보수뿐만이 아니라 그렇게 해서 이탈한 민주당 과거에 지지했으나 지금 밖에 나와 있는 야당을 지지하는 또는 이 문재인 정권을 심판하고자 하는 세력들의 가장 감정이입이 잘 되는 게 바로 접니다. 예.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제가 시장이 되는 것은 단순히 국민의힘이나 보수 정당이 시장이 되는 게 아닙니다. 이 문재인 정권에 대한 심판의 상징성을 제 당선 자체가 보여준다는 겁니다.
이번엔 주제를 조금 다른 주제로 가서 어떻게 보면 서울시장 이제 같이 선거가 진행되는 서울시장 후보가 러닝메이트하고 좀 비슷한 개념이 될 것 같은데 후보님이 당의 공천을 받는다고 가정할 때 서울시장 후보는 누가 가장 적합하다고 생각하시는지 그 이유는 무엇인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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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거는 뭐 제가 말하기가 좀 그런데 워낙 다 훌륭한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예, 뭐 다만 뭐 그냥 뭐 저는 뭐 누구든지 괜찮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예, 예, 예.
여성 후보가 되어도 좋고 남성 후보가 되어도 좋고 다만 저는 최소한 한 명은 반드시 여성이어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서울 부산 중에 한 분은.
아니, 그러니까 두 명 다 돼도 좋은데 최소한 한 명은 된다.
음, 음,
이게 지금 성추행 선거로 이 보궐선거가 생겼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정치인들이 입으로는 성추행 얘기를 하고 심판 얘기를 하고 이 성인지 감수성을 얘기하고 권력 성범죄를 비판하고 여성들에게 호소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수많은 정치인들이 말은 그렇게 해놓고 막상 시장을 뽑을 때 여성이나 이런 문제에 대해서 관심도 없고 자기들끼리 권력만 탐하고 자리만 탐하는 그런 결과가 빚어지게 되면 저는 우리 당도 심판의 대상이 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 만약에 우리 당 쪽의 후보자 중에서 여성 문제나 뭐가 하나라도 나오는 날에는 그 끝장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번에는 지금 우리 당 지금 보세요. 김병욱 사건부터 시작해서 또 뭡니까? 정진경?
예.
예, 하여튼 아주 지금 다시 프레임이 뒤집혀가지고 우리가 굉장히 불리한 상황으로 가고 있는데 정신 차리고 저는 이번에 반드시 여성 후보자를 내서 우리가 꼰대 정당이라는 것을 벗어나야 한다. 그리고 정말 이 성추행 선거에 대해서 우리가 뭔가 진지하게 고민하고 시대가 앞서 나가고 시대를 우리가 이렇게 뭔가 발전시키는 데 대해서 우리 의지를 갖고 있다는 걸 보여줘야 돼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저는 최소한 둘 다 여성 후보이거나 아니면 둘 중에 한 명은 역사적인 어떤 그 진보라는 측면에서 여성 단체장을 내야 된다.
내야 된다.
네. 그렇게 보죠. 그래서 만약에 이제 그게 남성 후보든 여성 후보든 저는 상관이 없다. 어쨌든 제가 부산에서 이렇게 후보가 되고 그렇게 해서 제가 그 얘기를 계속 할 겁니다.
예.
우리가 어떤 선거를 할 때는 정치가 뭔가 액션을 할 때는 의미가 있고 상징성이 있어야 되고 정치적 자산이 돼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어느 날 어느 순간 결국에는 저거들끼리 자리 다툼하는 걸로 끝났다. 이렇게 되면 이게 대선에 별 도움이 안 될 겁니다.
민간 뭐 좀 죄송스러운 질문인데 곁들여서 한 가지만 더 묻겠습니다.
네네네. 네, 네.
안철수 이언주가 좋습니까? 나경원 이언주가 좋습니까? 굳이 <laughs> 둘 중에 하나 택하시라면.
안철수 이언주가 되면 이제 뭐 오누이 같은 조합이 되겠죠.
네, 예.
그죠? 오누이 같은 과거의 국민의당 시절에 우리가 새로운 정치를 함께 추구했던 것도 있고, 또 뭐 나경원 이언주 그러면 센 언니들의 조합이 되지 않겠나.
예, 예. 둘 다 나쁘지가 않다.
예, 저는 뭐 둘 다 괜찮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끝까지 하시죠. 예, 예.
네. <laughs> 네.
본론으로 다시 돌아와가지고 부산의 현재와 미래에 대해서 여쭙겠습니다.
네. 네.
먼저 현재부터 시작할게요. 부산이 지금 지니고 있는 문제점이 무엇이라고 진단하고 계시는지.
지니고 있는 문제점.
그렇죠. 예. 부산이 지니고 있는 현재의 문제점.
네. 여러 가지 문제점이 하도 많아서 일단 뭐 제일 큰 게 고령화, 어? 저출산 고령화, 젊은 사람들이 떠난다는 건데 그 젊은 사람들이 떠나는 것은 이제 경제 문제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죽어가고 있는 이 도시의 어떤 면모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건데요. 그게 왜 그러냐? 일자리가 없습니다. 그러면 부산이라는 큰 도시가 300만이 넘는 도시인데 이 큰 도시가 관광, 그것도 바다 관광만 가지고 과연 먹고 살 수 있느냐? 아닙니다. 산업이 있어야 되는데 부산의 이제 산업이라는 것은 전통적으로 조선, 해운, 또 자동차, 기계 이제 이런 분야들이죠. 그런데 그 분야들이 이제 산업 전환의 이제 절벽에 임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미 2000년대 초반에 이게 고부가가치 산업으로 전환이 됐었어야 하는데 노무현 대통령 때 말로만 하고 사실 실패했어요. 그리고 아무것도 하지 않았죠. 어떻게 보면. 그래서 공항도 사실 말만 계속 무성하고 그 물류 허브 얘기도 그냥 이 상태 그대로 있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지금 보면 아까 제가 기득권 카르텔 얘기했습니다만 그 이유가 뭐냐. 먹고 살 게 없다 보니까 계속해서 아파트만 짓는 거예요. 그래서 건설과 그 주변에서 그 어떤 이권만 가지고 이제 이익을 취해왔지만 그것조차도 저는 이제 마지막이 돼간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산업전환, 그걸 통해서 일자리 창출, 그래서 고부가가치의 일자리를 창출하고 그걸 통해서 젊은이들을 끌어들일 수 있는 부분. 또 그리고 또 하나 더 덧붙여 말씀드리면 사실 요즘에 젊은이들은요, 삶의 질을 중시하잖아요. 그래서 이 삶의 질을 중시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게 뭐냐면 여성들의 삶입니다. 어쨌든 젊은 부부들은 부인이 살고 싶어 해야 그 도시에 삽니다. 부인이 싫어하면 거기 계속 못 삽니다. 이사를 계속 다니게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제 아이들과 엄마가 살기 좋은 도시가 돼야 되는데, 그런 면에서 아까 일자리 문제뿐만이 아니고 저는 여성과 교육 이런 부분이 그동안에 부산이 굉장히 하드코어적이었어요.
음,
그래서 뭐냐면 건설, 토목 이런 쪽 중심이 되다 보니까 그리고 제조 이러다 보니까 이제 또 거기다 약간 가부장적인 문화, 그것이 이제 또 이 성추행의 어떤 바탕이 되고 그것을 은폐해온 어떤 배경이 된 거 아닙니까?
음,
그래서 이러한 가부장적인 문화의 혁신과 그것을 통해서 여성과 아이들을 좀 더 배려하고 이 주거 환경도 크게 맞춰서 좀 더 개선해 나갈 수 있는, 그래서 상당히 저는 젊고 좀 더 혁신적인 문화를 추구할 수 있는 세대 교체가 필요하다.
음, 음, 음,
예, 이 세대에 따른 차이가 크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이번 시장은 반드시 젊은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저는 현재와 미래를 따로 질문을 드리려고 했는데 미래 문제까지 언급하셔가지고 그 질문은 바로 넘기겠습니다.
네, 네, 네.
다음 질문 넘어갈게요. 그동안 여러 매체를 통해 가지고 글로벌 경제 시장도 표방하셨고, 보시다시피 뭐 부산 독립선언이라는 저서도 내셨고, 또 한편으로는 문화 도시를 창조하겠다고 언급하셨는데 가장 핵심적으로 내세우고 싶은 키워드가 이 가운데 무엇입니까?
네.
예.
키워드가
그리고 그 이유는 또 무엇인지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태평양 도시국가죠.
태평양 도시국가의 꿈.
태평양 도시국가. 예. 태평양 도시국가의 꿈이라고 제가 붙였는데요.
음,
그동안 부산이 이제 과거에 한때 잘 나갈 때는 부산 자체가 하나의 경제권이었어요. 그죠?
음,
그래서 부산에서 일자리를 구하기 위해서 전국에서 모여들었단 말이에요.
네네.
그런데 지금 부산은 그런 어떤 독자적 성장 전략을 상실하고 서울에 빌붙어서 서울에서 예산 따서 뭐 해보려는 생각에만 사로잡혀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해서 과연 부산이 생존할 수 있는가? 부산은 서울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도시입니다. 그래서 서울에 대등하게 경쟁을 하되 자기 경제권에 대해서는 자체적인 독자 생존 전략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얘기한 게 지도를 우리나라 이제 지도 이렇게 보면 서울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잖아, 부산이. 그죠? 이제 대각선이니까. 그래서 이 지도를 거꾸로 돌려봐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서울 자꾸 쳐다보지 말고 부산을 태평양 바다를 쳐다보자. 그러면 이 태평양에 우리가 중심이다.
그래서 일본 남부, 그죠? 그래서 그 후쿠오카를 비롯해서 일본의 남부 지역과 또 홍콩, 또 중남부 지역, 상해 이쪽과 그다음 동남아 그리고 태평양 이쪽을 우리의 중심 무대로 보고 여기에서 투자도 유치하고 거기에 진출하고 하면서 그야말로 명실상부한 국제도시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부산이 그렇게 생존 전략을 갖고 가지 않으면 저는 뭐 그냥 뭐 어떻게 보면 갈수록 군산, 뭐 죄송합니다, 특정 도시를 <laughs> 언급해서 그런 이제 굉장히 이제 몰락해가는 도시의 전철을 밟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laughs>
그래서 뭐든지 자기 아이덴티티가 중요한 거예요. 내 아이덴티티를 제대로 알고 국가도 성장 전략이 뭐냐가 중요한 것처럼 자기 전략을 제대로 세워서 자기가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쪽으로 나가야 이기는 것이지 남 따라한다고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경기도하고 부산의 성장 전략은 달라야 되겠죠. 경기도는 서울을 중심으로 해서 서울의 어떤 파생되는 여러 가지를 경기도가 분담을 함으로써 성장해 나가는 거고, 인천도 마찬가지. 근데 부산은 부산 자체가 하나의 남부권의 서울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주변에 경남이라든가 울산이라든가 경북까지, 경북과 전남 일부까지를 우리가 하나의 핵이 되어서 그들까지 우리가 먹여 살리는 그런 성장 전략을 취하겠다. 그리고 우리는 태평양을 중심으로 전 세계를 대상으로 세일즈를 하겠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제가 태평양 도시국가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 말씀은 다른 모든 키워드를 다 한축으로 다 끌어안는 말씀이 되겠네요. 그죠?
네, 네.
예, 예.
그래서 굉장히 글로벌해야 되고, 굉장히 개방적이어야 하고, 굉장히, 뭐라고 해야 되나, 이 기가 세야 됩니다.
음, 음.
부산시장이 부산을 발전시키려면 첫 번째 경제인 출신이어야 한다. 그래야 뭐 그런 감이 있어야 투자도 <laughs> 유치하고 비즈니스도 하고 할 거 아닙니까? 그리고 기가 세야죠. 그래서 서울에 굽신거리는 게 아니라 서울에 큰 소리를 쳐야 돼. 그렇다고 서울을 배타적으로 하고, 제가 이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절대 배타적이어서는 안 돼요. 이게 다른 도시를 갖다가 끌어안고 중심 도시가 되기 위해서는 다른 도시, 서울, 특히 서울을 배타적으로 해가지고 서울을 안 가고 부산에만 매몰돼 있고 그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서울도 수시로 가고 다른 나라도 수시로 가고, 그래서 자기가 중심이 되어 있어야 하는 거죠. 그래서 그 기가 발산이 되어서 사람들이 전부 우리를 중심으로 모여들게끔 엄청난 기를 뿜어내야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기가 약하거나 주변부 의식을 갖고 있거나 이런 정도의 어떤, 그 다음에 글로벌하지 못하거나 이런 사람들 가지고는 부산을 발전시킬 수가 없습니다.
그동안 많은 매체들과도 인터뷰를 하셨고 했는데 마지막 질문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일요신문 인터뷰를 통해서 특별하게 시민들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그렇게 부탁 좀 드립니다.
아, 네. 제가 아까 이제 제 경쟁력도 얘기하면서 많은 얘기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이 두 가지를 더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
첫 번째, 이번 선거는요, 특히 부산에서는 당 지지율을 얼마나 잘 흡수하고 얼마나 안 깎아먹느냐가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리스크가 큰 후보는 안 됩니다. 도덕적 흠결이 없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도덕적 흠결이나 무엇보다도 이게 이 성추행 선거이기 때문에 도덕성의 흠결이 없어야 돼요. 그리고 국민들이 그걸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부패했거나 어떤 성적인 문제로 인해서 이 선거 프레임 자체를 무너뜨린다든지 또는 그 사람 때문에 서울 선거까지 망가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흠결이 없는 후보여야 한다. 이런 거 하나. 그 다음에 아까 제가 기득권 카르텔 얘기 말씀드렸지만 부산은 굉장히 사실은 해운대를 빼고는 현재는 제가 태평양 도시국가는 저의 비전이고 실제 우리가 처한 현실은 부산이 이제 가난한 도시입니다. 가난하고 서민들이 많이 살고 있습니다. 국민소득으로 봤을 때 한 26,000불 정도밖에 안 되고요.
하위권이죠. 예.
예, 그래서 이 지금 많은 잠재력을 갖고 있지만 현재 가난해져 있는 이 도시의 서민들의 눈물을 함께 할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귀족 같은 삶으로는 저는 귀족 같은 이 의식 가지고는 이들과 함께 하면서 경제를 부흥시키는데 저는 굉장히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정말 어렵고 힘든 가운데 지금 또 자존심까지 무너지는 이런 보궐선거를 치르게 되었는데 저는 우리 이제 일요신문 독자들 그리고 또 우리 부산의 시민들 좀 여러모로 코로나 때문에 많이 어렵지 않습니까?
부산 시민들. 예.
그래서 힘내시고 그리고 이언주가 다른 건 모르지만 이 깡다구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현장에서 정말 울고 웃고 하면서 여러분과 함께 이 나라 그리고 부산 꼭 이렇게 세우는데 앞장서겠습니다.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예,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건설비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laughs>